아, 갔다 갔다 갔다. 갔다. 안녕하세요, 펀펀입니다. 오늘도 출발했어요. 윈스톰하고 젠틀맨. <laughs> 기록 보니까 십삼 승 투수 비에스 젠틀맨 감독님 잠깐 찾아뵙겠습니다. 야, 감독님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
십팔 년도에는 이 부에서 그 비에스 스마일로 뛰다가 작년부터 이제 오투 일 부에서 젠틀맨이라는 이름으로 개명을 해서 새로 뛰고 있는 팀입니다.
아. 네. 아. 팀원들이 다 젠틀한가 봐요.
아, 비에스 스마일을 주축으로 해서 비에스 젠틀맨, 뭐 비에스 제로백, 비에스 천우, 예, 한 다섯 개 팀 정도 해서.
그, 예, 예. 예, 천우도 있고. 아, 엄청나네요.
예.
<laughs> 또 재밌는 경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제, 예. 아이비의 정신적 지주.
날 주종하는 아들이 많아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<laughs> 예, 예. 그러니까, 아, 우리 캥거루 아저씨.
안녕하십니까.
우리 힘이 어디서 그렇게 나십니까?
그냥 운이 좋은 거죠. 상시 삼 타수 일 안타를 목표로 중요할 때 하나 치고 싶습니다.
예.
수비를 타격보다 더 잘하려고 항시 노력하고 있습니다.
젠틀맨의 사 번 타자 만나보겠습니다.
저는 뭐 팀이 이만큼 밀어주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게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 아, 역시 최선을 열심히 다하는 게 최고의 플레이입니다.
정민구 화이팅! 펀펀 화이팅!
정민구 화이팅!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장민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몇 번 타자세요?
오 번입니다.
오 번입니까? 네요.
부담스럽습니다.
어, 부담스럽습니까?
좋은 경기 그리고 좋은 결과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네. 감사합니다.
삼 타수 일 안타를 목표로.
팔이 별로 안 좋아서 던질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 <laughs> 다들 이렇게 다 깔고 하시더라고.
저는 뭐 팀이 이만큼 밀어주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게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아, 역시. 네요.
부담스럽죠.
점수는 이 대 이.
콩으로 나갑니다. 좋은 경기 그리고 좋은 결과.
네. 아,
오케이 오케이. 와! 못 잡았어요. 아.
그죠? 이 S 이건 제일 못하는 것 같더라. S 그냥 오투 자체가.
그렇죠!
아, 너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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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고 뛰고 오케이. 됐어 됐어 됐어.
아,
갔다 갔다 갔다.
아,
갔다 갔다 갔다.
그래야죠.
갔어.
그래야죠.
갔다.
그래야죠.
아. 아.
아. <laughs> 산으로 가는 홈런.
아이고, 딜이다, 지금. 와, 형님 하려면 해.
아.
와. 홈까지, 홈까지, 홈까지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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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됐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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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야, 팔 번이다. 팔 번이에요? 와, 총알이었다, 총알.
오.
더프! 나이스! 스카이!
아이비의 정신적 지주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뭐야, 보고, 보고!
어이! 어이!
벌써 두 개 나왔어.
어이! 어이!
에서도 꽂지 없더라, 나한테. 사석에서 뭐. 그만 제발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, 굿볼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잘 친 거다, 잘 친 거. 오케이. 됐어, 천천히, 천천히. 오케이. 야, 뛰어가.
어, 또 갔다, 또 갔다. 어, 또 갔다, 또 갔다.
양민기.
어, 일번 뭐야? 이제 갔다. 갔다. 오늘 말로 없는 두 개. 와, 이게 무슨 게임이래. 갔다. 아, 진짜 경기 재밌게 한다. <laughs> 어, 말로 없는 주인공.
아니 그 저 유동근 선수 홈, 말로 없는 주인공.
어.
무슨 방망이가 무슨 방망인가?
부담스럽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나이스! 그래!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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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남자 뛰어 뛰어! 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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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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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사람이 없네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